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또 저희를 지지해 주신 해동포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도 기꺼이 후보로 출마해 주시고 끝까지 완주해 주신 출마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는 선대위원 공동위원장으로 전국을 한 두어 바퀴 돌고 서울을 집중적으로 돌았습니다만은 어느 정당, 어느 후보보다도 어, 현장에서 정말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또 박근혜 대통령 구해내기 위해서 헌신적으로 어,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감동을 먹었습니다. 지금 우리 결국 패배한 거 아닙니다. 원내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는 승리한 선거라고 봅니다. 이거 자화자찬이 아니고 변명이 아닙니다. 불과 삼 년 전 우리가 창당을 하고 조원진 대표를 대선 후보 냈을 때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사만 팔천 표 받았습니다. 당시에 사만 팔천 표. 여러분 아마 기억 안 하실지 모르지만 이번에 우리 이십만 표 받았어요. 삼 년 만에 거의 다섯 배 지지를 늘었습니다. 이거 우리 간단한 거 아닙니다. 우리가 뭐 조직이 있었습니까? 그렇다고 후보를 사전에 내가지고 지역 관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항해서 싸우느라고 하루빨리 대통령 구출하느라고 집회를 열면서 국민에게 호소했고 투쟁했던 겁니다. 저는 결코 이번 선거에서 우리가 패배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국회의원 한석 당선 못 시킨 게 아쉬웠고, 더욱이나 우리 당 대표인 조원진 대표가 정말 대구에서 당선되어 올라오기를 우리가 간절히 고대했는데 우리 국민들이 결국 조원진 대표를 찍어주면 일 번이 되지 않느냐, 이 프레임에 대구 가니까 분위기 확산되더라고요. 결국 그걸 극복 못한 것이지 결코 조원진 대표가 역량이 부족했거나 우리가 국민 지지로부터 소외받아서 이런 결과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앞으로 우리의 이 노선투쟁, 이 자유대한민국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지켜내고 박근혜 대통령 구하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를 구현하는 이 노선투쟁으로 우리가 끝까지 가야 한다고 봅니다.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서 저희들의 투쟁이 옳다는 걸 국민들이 알아줄 날이 반드시 옵니다. 이번에 백팔십 석 얻었다고 자만하는 지금 문재인 정권 반드시 연방제 개헌 밀어붙일 겁니다. 벌써 국가보안 폐지 얘기도 나옵니다. 국민들께서 아 맞아, 우리 공화당이 저렇게 절개하고 싸운 이유를 이제 알겠구나 하는 날이 반드시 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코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조원진 대표 그동안에 고생 많으셨고 잘 싸워왔어요. 조 대표 아니었으면 솔직히 그 흩어진 태극기 모아서 지금까지 저는 올 수 없었다고 봅니다. 이번에 우리가 끝까지 이 우리 조원진 대표께서 미래통합당하고 연대 또는 통합을 위해서 애를 쓰고 그러느라고 사실은 시간도 다 보냈습니다. 끝까지 우리 후보 내지 않고 기다렸죠. 선거에 임박해서 그 후보들 서로 갖춰내느라고 우리 날밤 새웠습니다. 여기서 당직자들 침대 깔고 자면서 겨우겨우 날짜 맞춰서 서로 접수해놓고 선거했는데 이 정도 지지 얻었다는 것은 저는 이 기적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관되게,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일관되게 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서 당 조직을 정비하고 이번에 선거 해봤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옳고 명분이 옳아도 딱 두 가지예요. 이게 언론에 보도를 안 해주고 우리가 국민에게 다가가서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를 잘 몰, 가르쳐 줄 수가 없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지역 주민들을 구석구석 파고들어서 조직을 하고 우리를 알리면서 조직을 하는 이게 사실 우리가 부족했던 겁니다. 이 두 가지 하면 됩니다. 이 지금부터. 그래서 어, 당 조직을 빠른 시일 내에 지부부터 정비를 하고 창당대회를 통해서 전국 조직 전체를 다시 재정비하면서 우리가 지역위원장을 최대한 전부 임명을 시켜서 우리가 국민들에게 직접 다가가서 언론 기대할 거 없습니다. 직접 다가가서 국민들 한 분 한 분에게 설득을 하고 우리 진정성을 알리고 설득을 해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노력을 한다면은 다음 이제 이 년 앞으로 다가온 대선에서, 대선에서 우리 하기 나름대로 따라서 우리 공화당에서 대통령 후보를 내서 독자적으로 갈 수도 있고, 그때야말로 보수 우파의 하나의 결집을 해서 정권을 교체하는 큰 중심 역할을 해서 나라를 구하고 대통령을 구해내는 이 일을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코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맙시다. 용기를 가지고 더 가열차게 매진합시다. 정말 수고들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